지난밤 뉴욕 증시는 대형 기술주를 중심으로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되면서 하락했습니다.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전문 업체이자 AI 모멘텀 기대감이 반영되어 왔던 세일즈포스닷컴은 예상을 하회하는 분기 실적 및 가이던스가 확인되면서 19.74% 급락했습니다. 해당 소식은 여타 빅테크에게도 부정적 영향을 끼치며 조정을 야기했습니다. 시장금리는 하락했습니다. 미국채 10년물은 6.7bp, 2년물은 4.7bp 하락했습니다. 달러 인덱스와 WTI는 각각 0.35%, 1.67% 내렸습니다. 시총 상위 종목들도 대체로 하락했습니다. 클라우드 점유율 1위 업체인 아마존이 1.48% 하락한 가운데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도 각각 3.38%, 2.15%씩 내렸습니다. 엔비디아도 3.77% 내리면서 닷새 만에 내림세를 기록했습니다. 메타 역시 1.54% 하락했습니다. 반면 올해 M7 그룹 중 상대적으로 시세가 부진했던 애플은 0.53%, 테슬라는 1.48%의 상승률로 마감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IT와 커뮤니케이션이 하락했고 부동산과 유틸리티 그리고 소재 섹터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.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